인벤티지랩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이제 당장의 주가 상황 어떻습니까? 자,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부터 하락이 멈추고 반등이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여전히 우리 주가 어떤 상황입니까? 거래량도 적고요. 아직은 기술적 반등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이 반등이 7만원 정도는 넘어가야 이 추세가 이제 완전히 돌아갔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니 아직까지는 작고 약한 반등이라는 것입니다. 자, 오히려 지금 이 주가가 반등을 하지만은 여전히 지금도 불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왜? 우리 지금 주가 왜 떨어지고 있습니까? 이미 베링거와의 계약까지도 성사가 됐죠. 추가 계약 이미 재료도 나와 버렸고, 우리가 심지어 3년짜리 보호예수가 11월 20일부로 풀리면서 보호예수 오버행까지 쏟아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장중이긴 합니다만 외국인들 기관들이 일주일 내내 계속 팔아제끼고 있어요. 매도도 쏟아져, 보호예수도 있어. 거기다가 우리 여전히 투자 경고까지도 걸려있는 상태죠. 다만 이 투자 경고의 경우에는 우리가 내일이죠. 11월 2일 내일 화요일 날에 이제 최종적으로 해제 여부가 판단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우리 주가가 전고점이죠. 75,900원을 갑자기 뭐 상한가를 찍어가지고 넘어가지 않는 이상은 투자 경고는 내일 이제 장 마감하고 내일 종가 나오는 거 보고 풀려나가게 됩니다. 자, 그러니 우리 투자 경고는 지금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여기서 투자 경고 다시 걸리려면은 전고점 넘어가야 돼요. 그리고 어차피 전고점 넘어가면은 지금 위에서 손실 보신 분들 다 수익 전환 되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 설령 투자 경고 안 풀린다고 해도 우리가 걱정할 건 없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지금 자리 이제 그럼 뭐만 신경 쓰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반등이 얼마나 더 이어질 수 있는지, 이번에 투자 경고도 이제 결국 풀릴 거고요. 풀어내고 나서 이 주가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는지만 따져보면 됩니다. 자, 우리가 천만 다행히도 지금이나 똑같은 역사를 거의 불과 한 달 전에도 겪어봤단 말이죠. 여러분들 우리 전저점 10월 달이죠. 이거 10월 달에 왜 주가 3만원까지 이동평균선까지 왜 다 깨면서 올라갔습니까? 여러분 우리 9월달 10월달 왜 한 달 내내 떨어졌어요? 지금이랑 거의 똑같은 이유로 떨어졌습니다. 지금 우리 주가 왜 떨어지죠? 이미 베링거와 재료 나왔죠. 사람들 그런 얘기합니다. 비만 치료제 재료 소멸이다. 이미 호재 나왔다. 그리고 보호에서 오버행 쏟아진다. 우리 9월달 10월달에도 비만 치료제 상승이 꺾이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전환사채가 상장을 하면서 오버행 때문에 10월달 내내 떨어졌단 말이죠. 지금도 보호예수 때문에 떨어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디뎌내고 올라간 자리가 지금 자리예요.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10월 달에 어떻게 이 주가가 올라갔는지, 어떻게 함께 수익 받는지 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아시면은 이번 12월 달 시세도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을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증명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당연히 여러분들께 지금 이제 와서 이런 얘기 떠드는 게 아니라 이미 지난 10월 달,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9월달, 10월달 지옥 같은 하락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박살이 나도 세력이 안 팔면 다시 올라가요. 왜? 얘네들 이미 주가 올라갈 거 알고 들어왔으니까, 정보를 알고 들어왔기 때문이죠. 그러니 오늘 지금 자리 이거 무슨 자리입니까? 비록 주가는 증시 때문에 전환사채 때문에 떨어졌지만 정작 큰 손들은 안 팔았다는 사실에 주목하세요. 거래량 개뿔도 없습니다. 지금 팔고 나가는 사람들 조막손들만 팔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용기 내서 지금 4만원대에서 잡으십시오. 이 주가 7만원, 8만원 올라가기 전에 4만원대에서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러분들께 오히려 저렇게 말씀드렸어요. 이 주가 떨어지면은 거기서 더 잡으세요. 왜? 결국에 이 주가 어떻게 될 거니까요. 7만원, 8만원 위로 올라가기 전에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용기 내서 10월 달에 4만원대, 3만원대 용기 내서 잡으신 분들은 실제로 주가 7만원, 8만원까지 바닥 대비 거의 2배가 넘는 폭등을 겪어보셨죠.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무슨 내용을 말씀드릴 거냐? 우리 인벤티지랩은요, 과거부터 똑같은 역사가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우리 지난번 5월 달에도, 지난번 여름에도, 그리고 지금 자리도 주가 왜 올라갔냐라고 여쭤보면은, 아, 경구용 비만 치료제 터져가지고 올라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번에도 뭐 베링거랑 추가 계약 해가지고 우리가 소송 리스크도 끝나가지고 미국에서 학회에서 발표도 잘 돼가지고 저 호재 나와가지고 올라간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물론 100번 맞는 말씀이죠. 그러면 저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에 여기서 후속 호재가 터질지 안 터질지 우리가 그럼 뭘 보고 판단할까요? 결국에 그런 지금 자리도 후속 호재가 터져줘야, 비만 치료제 재료가 터져줘야, 그래야 우리 주가가 다시 폭등이 나올 건데 우리는 결국에 그런 정보가 없잖아요. 다음에 호재가 언제 나올지도 모릅니다. 5조짜리가 될지 10조짜리가 될지 기술 이전이 언제 다음에 또 터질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항상 우리 주가 올라가기 전에 바닥에서 가장 먼저 매집이 들어가는 세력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말씀드립니다. 자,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겠습니까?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린 이 세 가지 내용만 아시면 여러분들도 우리 지난 5월 달에, 8월 달에, 그리고 지난 10월 달에 했던 것처럼 이번 12월 달에도 수익금 온전하게 다 챙겨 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그 어떤 자리가 되었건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하면은 지금 동그라미처럼 노란색 화살표로 흔적이 남습니다. 자, 세력의 매집이 끝나면은 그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검은색 선까지 주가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세력들의 목표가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그 세력이 팔고 나감으로써 시세가 마무리됩니다. 즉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세 가지, 세력이 매집한 자리, 세력이 팔고 나간 자리, 세력의 목표가 검은색 선 세 가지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세력은요 중간에 분할로 팔고 나갈 수도 있어요. 이런 거 뭡니까? 눌림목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런 자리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왜? 뭘 가지고 구분하면 됩니까? 결국에 주가는 목표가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마무리가 된다는 거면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그래서 지난 8월 달에도 어떤 자리 겪어봤습니까? 떨어지는 주가 세력이 미리 매집이 들어가죠. 올라가기 전에 이미 알고서 한 달 전부터 매집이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세력들의 목표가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팔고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 주가가 8월 달에 떨어지게 됐죠. 하지만 그 떨어지는 주가 세력이 어떻게 했어요? 10월 달, 그리고 지금 떨어지는 주가도 11월 달 세력이 싹 받아 먹어가지고 다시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한 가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어요. 그럼 지금 자리 고점 나온 겁니까? 재료 소멸이니까 시세 끝난 겁니까? 아니요. 안 끝났죠. 왜 안 끝났습니까? 세력들의 목표가 터치한 적이 없어요. 목표가 가지도 않았고 세력이 팔고 나간 파란색 화살표도 없습니다. 자, 그럼 이 주가 결국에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 10만원 위에 걸려 있어요. 여기서 10만원 위로 올라가서 결국에 이 세력들이 팔고 나가면서 시세가 끝난다는 거죠. 지금 우리 주가 64,000원 밖에 안 하는데 여기서 10만원입니다. 50%는 더 가서 떨어질 자리입니다. 자, 그럼 우리 지금 팔더라도 어디 가서 팔자는 거야? 세력들이랑 같이 고점에서 팔아야죠. 그러니 지금 자리 무슨 자리입니까? 고점이 안 나왔다라는 거고, 우리는 지난번 8월 달에 그리고 그보다 더 이전에 5월 달에 했던 것처럼 세력이랑 같이 잘 팔고 나가면 그만입니다. 만약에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세력이 팔고 나간 이런 타점들 잘 모르겠다, 구분이 안 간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010-4342-6279 제 핸드폰 연락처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만약에 이번 12월 달에 주가가 올라갔어요. 세력이 팔고 나간 이런 타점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타점 문자 메시지로 제가 직접 보내드립니다. 지난번 8월 달에, 지난번 5월 달에 했던 것처럼 여러분들께 바닥 고점 잡아드린 것처럼 이번 시세도 바닥부터 다음번 고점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결국 유튜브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그래서 지금 계속 무슨 내용 설명드리고 있습니까? 인벤티지 랩이라는 이 좋은 기업을 싸게 사서 비싸게 제값 받고 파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결국에 여러분들 우리는요, 인벤티지랩의 이 세력들만 따라가면 싸게 사서 떨어지기 전에 고점에서 비싸게 잘 팔고 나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린 지금 자리 이제 한 가지만 더 따져보면 됩니다. 지금 우리 딱 한 가지 변수가 있다면은요, 우리 머리 위에 걸려있는 이 세력의 목표가가 지금 올라갔다 내려갔다 움직인다는 거예요. 지금은 얘가 10만원대에 걸려있지만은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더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그럼 우리 12월달 연말까지 이 세력의 목표가가 어디에 위치하게 될지 세력들의 최종 목표가 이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목표가 뒤에서 마저 설명드릴 거고요. 다만 이 세력의 최종 목표가 잡아드리기 전에 중요한 내용 몇 가지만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결국 말이죠. 이 인벤티지랩의 세력들이 항상 어떤 식으로 작전한다는 거예요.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미리 알고서 매집이 들어가죠. 그리고 자기들이 고점에서 팔고 나갑니다. 이게 무슨 의미라고요? 세력들은 정보를 알고서 호재가 나올 거를, 악재가 나올 거를 알고서 작전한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이런 세력의 수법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런 세력들이 그럼 어떻게 이런 식으로 작전을 하는지 얘네들 수법에 대해서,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고 있는지 세력의 수법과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먼저 설명드리고 다음 목표가도 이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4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4월 달에 2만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13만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8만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5% 10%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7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5% 10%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85,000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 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9월 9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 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8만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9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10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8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10월 달에 여기 10월 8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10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10월 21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까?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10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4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24년 4월인데 태성이는 6배 갔지만 얘는 3,000원짜리가 43,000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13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죠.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3,000원짜리 벌써 어디 4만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10% 막 5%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20, 30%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10월 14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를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10월 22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30분, 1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문제야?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야 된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9시부터 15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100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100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인벤티지랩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겠습니까? 저는 앞으로도 이런 유튜브 영상 통해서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저는 지난 10월 달에는 여러분들께 이 인벤티지랩 앞으로 주가 7만원, 8만원 올라갈 거니까 올라가기 전에 지금 4만원 그리고 3만원한테 잡으세요라고 여러분들께 10월 달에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실제로 이 주가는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대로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였던 7만원, 8만원대까지 올라간 적이 있죠. 그게 우리 불과 지난 11월 달의 역사입니다. 자, 문제는요, 지금 떨어지는 주가, 보호예수 때문에 떨어진다, 뭐 재료가 이미 나와가지고 떨어진다, 그 떨어지는 주가를 세력들이 오히려 매집을 담아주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10월 달에 주가 올라갈 때도 보호예수, 당시 보호예수가 아니고 전환사채였지만 그 오버행 물량을 세력들이 잡아먹고 올려갔단 말이죠. 지금도 똑같이 그 물량들을 세력이 잡아먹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이 세력이 그 다음번에 주가를 얼마나 올릴지만 알면은요, 우리가 10월 달에 했던 것처럼 떨어지더라도 중심 잡고 다시, 중심 잡고 다시 수익 볼 수 있겠죠. 자, 앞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세력의 다음 목표가 10만원 위를 향해 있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50%는 그럼 더 올라간다는 얘기죠. 자, 그럼 지금 자리 뭐 하면 됩니까? 팔기는커녕 6만원대에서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됩니다. 이거 주가 나중에 전고점 다 넘어가서 8만원 넘어가서 잡지 마시고 잡으실 거면 지금 잡으세요. 자, 그럼 지금 자리 들고 있다가 뭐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10만원 받고 팔면 될까요? 뭐 그렇게 하셔도 50% 수익은 보실 겁니다. 다만 어떤 변수가 있어요? 지금 세력의 목표가가 점점점 올라가죠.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은 10만원이지만 이거 여러분의 크리스마스 올해 뭐 한 2주 3주 뒤에는 이게 10만원이 아니라 더 올라가 있을 거란 말이죠. 왜? 지금 세력의 목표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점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결국에 올해 연말까지 이 세력의 다음 목표가 13만원 위로 더 올라가게 됩니다. 즉 이 세력의 최종 목표가는 10만원이 아니라 13만원이라는 거. 지금 자리에서 2배 정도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거 여러분들께 이미 지난주에도 다 말씀드리고 진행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 우리 뭐만 하면 됩니까? 올라가서 세력들이랑 같이 잘 팔고 나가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세력이 샀는지 팔았는지 나는 타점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010-4342-6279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바닥 잡아드린 것처럼 고점도 제가 똑같이 잡아드릴 테니까요. 저랑 같이 인벤티지랩 싸게 사서 비싸게 제대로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분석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마무리 짓습니다.